안녕하세요. 맨발걷기 1955일째입니다. 오늘도 황토길에서 맨발도 걷기도 하고요. 이렇게 공원 넓은 잔디에서 맨발도 걷기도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. 여기 황토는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된 곳도 있고요. 또 이렇게 딱딱하게 굳어서 발 마사지 효과도 확실하게 나는 곳도 있습니다. 제가 5년 넘게 맨발 걸으니까 이런 곳도 별 무리 없이 잘 걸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 황토길 가까이 있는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. 이렇게 저는 또 건강도 챙기고 제가 하는 영어공부도 챙기고 하루를 시작합니다. 여러분도 날씨 많이 더울 텐데요. 건강 잘 챙기시면서 기분도 잘 챙기시면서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응원하겠습니다.